자, 복소수 단원 두 번째 유형입니다. 제목 보자. 복소수의 사칙연산. 복소수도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하재요. 알았지? 자, 어렵지 않아. 당연히 우리는 계산할 때마다 요 단어가 중요한 거 알지? 끼리끼리. 당연히 실수는 실수끼리 계산할 거고 허수는 허수끼리 계산할 거야. 알았지? 아, 당연히 더하기 빼기에서는. 알았지? 곱셈 나눗셈에서는 자, 곱하기 할 때 중요한 거, 곱하기 할 때 중요한 거는 뭐만? I가 두 번 곱해져서 제곱이 나오면 실수로 바뀌니까 요걸로 바꿔서 계산해야 되고, 나눗셈 할 때 주의할 점은 뭐만 조심하면 돼? 그치? 실수화를 잘하면 돼. 분모에, 자, 다시 분모에 i를 없애버리는 작업만 잘해주면 돼. 알았지? 그래서 요거는 다시 한번 기억해야 돼. A 플러스 bi의 켤레 복소수는 a 마이너스 bi인데, 그치? 합차 공식을 쓰면 얘는 실수가 돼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어. I가 사라진다고. A 플러스 bi라는 애한테 a 마이너스 bi를 곱하면 i가 사라져서 이렇게 실수가 된다라는 점도 기억을 해야 돼요. 알겠죠? 자, 풀면서 다시 한번 정리합시다. 자, 여기는 뭐, 쉽네. 그치? 자, 앞에는 곱하기도 들어있고, 나머지 애들은 여기도 분배 법칙 좀 할 거고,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계산하면 되죠. 그치? 자, 분배하자. 이렇게 곱하면 2. 자, 이렇게 곱하면 2, 7에 14i. 자, 이렇게, 여기는 뭐 계산할 게 없네. 그냥 쓸게요. 자, 5-i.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를 가로 안으로 분배할 거야. 자, 마이너스 2i 플러스 6. 됐다. 자, 이제 실수만 밑줄 2, 5, 6. 됐지? 전부 다 플러스네. 자, 더해주세요. 2 더하기 5 더하기 6. 답은 13. 그치? 자, 두 번째, 이제 허수 부분. 14i 빼기 i 빼기 2i. 그치? <laughs> 14 마이너스 1 하니까 13, 13에서 2 빼니까 11이 되겠네. 11i. 우와, 생각보다 너무 쉽지? <laughs> 정답은 5번입니다. 자, 다시 뭐라고? 끼리끼리 실수는 실수끼리 더해주고요. 허수는 허수끼리 더해주고요. 자, 다음 문제. 자, 두 복소수에 대하여 Z1과 Z2의 곱을 구해라 그랬습니다. 자, 얘랑 얘랑 곱하래.
자, 보자. 2-3i 곱하기 2 플러스 3i. 우와, 이거 좋다. 그치? 합차인 거 알지? 합차. 그치? 앞에 거 제곱, 2의 제곱 빼기, 자, 뒤에 거 제곱. 자, 요거 합차 공식 쓴 거, 합차 공식. 자, 근데 봐봐. 2의 제곱하면 4. 자, 이게 3i를 제곱하면 9i 제곱이야. 근데 이렇게 쓰면 돼, 안 돼? 안 되지. 선생님이 i 제곱 나오면 무조건 마이너스 1로 바꾸라고 그랬잖아. 그치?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으면 이게 더하기로 바뀌어서 4 플러스 9로 바뀌지. 정답은 13이 됩니다. 알겠지? 자, 중요한 거야, 얘들아. 합차 공식 쓰면 봐봐. 3 더하기 2i 곱하기 3 마이너스 2i. 그러면 이제 선생님처럼 이렇게 쓰면 안 돼. 아까 얘기했지만 a 플러스 bi 곱하기 a 마이너스 bi는 합차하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된다 했단 말이야. 그러면 요게 a고 요게 b니까 제곱하고 제곱하고 더하면 13. 요렇게 요렇게 바로바로 구해줘야 돼. 알겠죠? 자, 합차를 쓰면 실수가 된다라는 거 기억해 줘야 돼요. 자, 371번. 자, 여기 앞에는 분배 법칙으로 정리, 여기는 실수화. 알았지? 자, 따로따로 계산하자. 여기부터 먼저 할게요. 자, 3, 4, 12. 자, 요렇게 곱하면 일단은 다 할게. 6i. 자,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4i. 자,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2i 제곱이지만, 자, 요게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2가 되겠지. 자, 이제 실수는 실수끼리 14, 허수는 허수끼리 플러스 2i. 됐죠? 앞에 계산 끝. 자, 뒤에 거 보자, 뒤에 거. 뒤에 거는 2-i분의 4 플러스 3i인데, 자, 분모의 i라는 녀석을 없애버려야 되니까, 자, 분모 분자에 똑같은 이 플러스 i와 분자에도 이 플러스 i를 곱해줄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 아까 선생님 합차라고 그랬잖아. 합차. 합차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a가 2야. 4 더하기 b가 마일이잖아. 마일. B가 1이지. 1. 그지? 1. 1의 제곱하니까 1. 자, 5분의, 자, 여기는 분배해주면 4, 2, 8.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4i야. 이렇게 하면 6i니까 더해서 10i. 자, 마지막만 또 조심.
자, 이렇게 곱하면 3i 제곱이니까 마3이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 다시 5분의, 자, 여기가 8에서 3 빼니까 5 플러스 10i라는 숫자가 된 거지. 자, 약분할 거야, 약분. 이렇게 약분하면 5분의 5는 실수 부분 1, 허수 부분 5분의 10이니까 2i 이렇게 되겠네. 자, 얘를 실수화 한 게 1 플러스 2i 뒤에다 써줄게요. 1 플러스 2i. 자, 이제 다 됐어. 실수는 실수끼리 15, 허수는 허수끼리 플러스 4i. 됐죠? 정답은 15 플러스 4i. 자, 한 문제 더. 자, 여기서 이제 조심. 자, 보자. 1-2i 곱하기 z 이렇게 됐어. 뭐야, z가 뭔데? 자, 여기가 복소수 z래. 알았지? 근데 복소수 z라고 해서 만약에 복수 z를 구해. 그래서 요것만 이렇게 넘겨서 나누면 안 돼. 알았지? 자, 항상 z값을 구하라는 문제가 나오면요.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A 플러스 bi라는 형태를 집어넣어야 돼. 알았지? 아, 근데 뭐 이거 이렇게 나눠도 되겠다. 알았지? 근데 나중에는 요거 이렇게 집어넣어서 분배해서 해줘도 돼요. 알았지? 두 가지 방법 다 쓰자. 봐봐. 나 z를 구할 거야. 자, 이거 너 이거 곱하기니까 넘어가면 1-2i 분의 8-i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러면 이제 뭐 하라고 그랬어? 이거 실수화만 하면 답이지, 그치? 자, 실수화는 합차 1 플러스 2i를 분모 분자에 똑같이 곱할 겁니다. 자, 이제 합차가 쉬워져. 1의 제곱 1, 2의 제곱 4니까 5분의, 자, 8, 1은 8. 자, 이렇게 곱하면 16i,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i니까 플러스 15i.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2i 제곱인데 플러스 2로 변하겠지? 뭐야 이거? 아까랑 똑같은 거 아니야 이거? 자, 5분의 10 플러스 15i. 자, 약분하면 이렇게 약분 2 더하기 3i 이렇게 답이 나왔네. 됐죠? 그러면 실수 부분은 2, 허수 부분은 3 이렇게 해서 답을 써주면 돼요. 근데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Z자리에 요걸 집어넣으면, 자, 이제 다른 방법, 두 번째 방법, 바로 항등식처럼 계산할 거야. 1-2i 곱하기 a 플러스 bi. 이게 계산 결과가 8-i가 돼야 된대.
맞지? 자, 이제 좌변을 분배해볼까? 이렇게 곱하면 A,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BI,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2AI. 자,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2bi 제곱이니까 플러스 2b가 돼요. 그러면 좌변의 실수 부분은 얘하고 얘야. 맞지? A 플러스 2b. 자, 허수 부분은 B 마이너스 2a가 되겠지. 이렇게. 됐지? 자, 요 녀석이 8 마이너스 i랑 똑같으니까 자, a 플러스 2b가 8이고요. 자, b 마이너스 2a니까 자리 바꿀게. 마이너스 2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1이에요. 허수 부분 마일이니까. 그치? 요거 연립해줘도 되잖아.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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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요거 연립해주면 답이 얘랑 똑같이 a는 2, b는 3 이렇게 나온대요. 알았지? 자, 여기도 얘들아 어려운 문제들 없어. 자, 복소수야. A 플러스 BI라는 복소수를 사칙연산 덧셈도 해봐야 되고 뺄셈도 해봐야 되고 곱하기 나누기까지. 나누기 할 때 조금 시간 걸리기 때문에 연습을 충분히 해야 됩니다. 자, 수고 많았습니다.